어머.
어. 야, 쟤 진짜 너무하다, 쟤.
자. 아, 또 해, 또 해, 또 해.
야, 먹, 야, 먹.
야.
응.
야, 시작하자.
다시 시작하자.
<laughs>
여기끼리.
자, 야, 이제 빈 사람은 빼고, 자, 원샷.
그래, 자, 원샷 하자.
원샷.
원샷 하자.
원샷.
자, 원샷.
자, <laughs> 자, 원샷
원샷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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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 수작하지 마.
하자.
야, 자, 짠.
야, 먹지도 마. 니 다이어트 없어.
야, 넌 안주 먹으면 안 돼.
나 피곤해. 아, 피곤하지.
한 잔만 마셔 그냥.
누구만
아, 좀 피곤해,
아, 그래.
피곤하라 지금.
그래.
피곤한, 피곤하니까 한 잔 쭉 마시고 자.
야, 다 피곤해.
그래, 그래.
야, 다 피곤해.
진짜 빨리. 바빠, 임마. 빨리 먹고 가자.
자, 이번엔 나부터 파도를 탈까?
어, <laughs> 맞아, 맞아.
그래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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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마지막으로 먹나?
<laughs> 야, 빨리 들어. 또야? 어, 그래, 그래, 그래.
아우.
야, 어, 일로 가네? 너 운전해야지.
아야, 뭐, 이쪽으로 가야지.
운전해야지, 운전해야지, 너.
이렇게 가는데? 지금 마지막으로 보려는 거지?
야, 술이, 야, 이 사람들은 술이 고파서 이렇게 열심히 먹.
야, 이게, 이게 운전해야 되는지
야, 니는 다 먹지 마.
어머!
모르는데?
너 안 먹어도
야, 야, 야.
언니도 다 먹었어.
돼.
야, 너 왜 이래?
둘이까지 다 먹었으면 진짜 말 다 했다.
음. 야, 야, 부일이까지 다 먹었으면 진짜 말 다 했다.
말 다 했다. 야, 부일이 진짜 술 안 먹은 거.
마셔라, 마셔라, 마셔라.
아, 진짜.
미안해. 아이고. 어. 아이고.
야, 원망의 눈빛을 보인다, 쟤. 와.
난, 난 살아가면서 여자보다 더 안 먹는 얘가 처음이다.
어.
여자 이러면 이러면 다 마셔.
야, 성진아, 유튜브에서 안성진을 치면 네 얼굴을 볼 수 있을 거야. <laughs> 내가 바로 올려줄게.
뭐해? 어?
야, 니, 야, 니 안주만 축내지 말고, 야, 물을 먹든가 물 먹어야지
알았어.
그래, 물 먹어 이제.
들치한다며.
<laughs>
물 시켜줄까? 야, 그거 한 번에 먹어야 돼. 끊어 먹기 힘들어.
한 번 끊으면 진짜 안
술 먹어, 술 먹어.
그래, 신문파고 먹어.
뭐 임신했어?
연말인데 임마 마지막 날인데 이거 하나 먹어야지.
야, 야, 은근슬쩍 그러면서 막 쏟는다, 너. 어? 어디다 대고 개수작이야, 저거. 어? 어?
야, 저거 쏘았어? 야, 썩기 힘들겠다, 썩기.
어, 이.
그만해, 그만해, 그만해 이제.
너 한 번 더 할 거야. 승진아 힘내.
오, 오, 오.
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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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
오.
머리 보인다, 머리 보인다.
내가 편집해서 올려줄게.
야, 잘 먹네.
오. 음.
그러면서 뺀다?
음, 이야.
야, 이게 우리보다 우리보다 빨리 먹었네.
야, 야, 박수.
야,
관심 받고
우와.
야,
싶어도요.
관심 받고 싶어요.
<laughs> 야, 허이라, 대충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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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뭐야?